꿈꾸는 다육이.
안녕하십니까. 꿈꾸는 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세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손으로 빚은 수제 화분입니다. 수제 화분인데 이거는 무, 유광이고 이렇게 유광이 있는데 무광 이런 거는 약간의 요 그리, 요 키스는 같습니다. 약간 이거 더 넓어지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. 그대로 평생 가도 그대로 이렇게 그림 저 키스만 있습니다. 이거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. 모양은 이렇습니다. 이거는 무광입니다. 아주 예쁘게 잘 나온 손으로 빚은 이런 화분입니다. 꽃그림 있고요. 안에 내부 이렇게 돼가 있고요. 이거는 저 유광에 이렇게 하얀색입니다. 하얀색 그림 있고 뒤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이것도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 손으로 저, 저 수공이 많이 들어간 이런 화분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이거는 블루색입니다. 블루색에 이렇게 꼭, 꼭 코사지 있고요. 앞뒤로 다 있습니다. 코사지. 다리는 이렇게 뭉퉁하고요. 높이하고 넓이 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십일은 넘습니다. 십일은 이렇게 넘고요. 거의 다 십일을 넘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높이가. 높이는 십일 넘고요. 넓이는 긴 쪽으로는 십칠이고요. 짧은 쪽으로는 십이가 나옵니다. 긴 쪽으로 십이, 십칠, 이거는 십팔이고 좀 더 넓은 게 있고 십이 넘고요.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. 이거는 십육입니다. 이거는 넓이는 십이. 이거 원래 만 육천 원인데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수제 화분입니다. 다음에는 수제 화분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 좀 작은 거입니다. 아까는 좀 큰 거였는데 이거는 좀 작은 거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렇게 아, 위에도 예쁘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이 모양도 이렇게 꼭꼭 찍어 놓고요. 이, 이거는 초코색에 이렇게 이 모양입니다. 초코색은 이 모양이고 그림이 있습니다. 다리는 이렇게 뭉뚱하게 물마름 좋게 이렇게 있습니다. 높이하고 넓이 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는 십 센티미터고 좀 이렇게 볼록 티 나온데 하면은 좀 더 넘을 것 같습니다. 평균적으로 십 센티미터라 보시면 되고 넓이는 십일입니다. 넓은 쪽으로 해도 십일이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둥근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십이 센티미터라 보시면 되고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. 아주 예쁜데 저 수제 화분인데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. 이거는 중창 이런 거 다육이 저 뭐이고 묵은 거 이런 거 심으시면은 저 다육이가 훨씬 더 예쁠 것 같은 이런 화분입니다.
다음에는 수제화분, 저 이거 납품을 받았는데 이 너무 수제 화분인데 물마름이 좋은 이런 화분입니다. 안에 내부 한번 보십시오. 근데 이거 만들기가 참 어렵다고 합니다. 거의 다 전부 다, 다 받았는데 약간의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. 금이 있어서 이것도 그러고 전체적으로 다 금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금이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더 벌어지고 뭐, 뭐 갈라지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. 앞으로는 계속 이, 이 상태로 계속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모양은 뭐 이렇게 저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 이거, 이거 보십시오. 아주 흙도 좋은 거 이런 거 심으셔갖고 통풍 뭐 다리 이런 거는 나무를 따니까 없는데 예쁘기도 하지만은 나무를 할 때 없는데 약간의 요 위에서 이렇게 약간의 금이 있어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더 벌어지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. 요 상태로 계속 있습니다. 가격이 팔천 원이었는데 육천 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됩니다. 거의 다 구 점 오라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십 센티미터 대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높이가, 넓이는 기, 긴 쪽으로는 사 점, 아, 십사 점 오, 짧은 쪽으로는 십일, 약간의 이렇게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다 틀리는 것 같아요. 십사, 넓이는 십일, 작은 쪽은 넓이는 이런 거 좀 둥근 거는 넓이가 십일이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저 십일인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저, 저 뭐이고 직사가 이렇게 긴 쪽으로 되면은 십삼이고 짧은 쪽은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. 거의 다 십일에서 십이, 십사에서 십일 이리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이거는 예쁘고 가, 저, 좀 무게는 약간인데 통기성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. 만들기 어려운 화분입니다. 팔천 원인데 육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저 동양적인 이런 거 소개하겠습니다. 그림이 동양적으로 이렇게 숯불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이것도 가볍고 저 색깔은 이렇게 짙은 저, 저 노란색 빛깔 많이 나는 거 하고요. 이거는 연보라색, 옅, 옅은 연보라색이고요. 이거는 조금 더 진한 이런 분홍빛이 이렇게 나오는 이런 색깔 있습니다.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산을 저 그림 그린 것 같은데 아주 예쁩니다. 밑에 다리 이렇게 안에 내부도 깊습니다. 물구멍 뻥 뚫렸고요. 이거는 물마름이 좋을 것 같은 이런 화분입니다. 아주 예쁘게 통기성도 좋고요. 높이하고 넓이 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구 점 오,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오 이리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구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넓이는 십삼입니다.
넓이는 십삼이 나오고요. 십이에서 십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예쁘게 이렇게 연보라색인데 아주 예쁩니다. 연보라 이렇게 색깔이 오묘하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원래 만 사천 원인데 이거는 만 이천 원으로 하겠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색깔이 오묘하게 이렇게 잘 나온 화분입니다. 다음에는 소형 화분 소개하겠습니다. 모양은 이렇게 단지 모양 있고 단지 모양 이렇게 있고 좀 납작한 거 이런 거 있습니다. 납작한 거. 색깔은 하얀색하고 이렇게 블루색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고 이거는 그림이 없네요. 그림이 없는 블루색이고요. 아주 예쁩니다. 이거 납작하게 이렇게 그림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블루색입니다. 예쁘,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거는 저 수입 아니고 국산 화분입니다. 국산 화분 이렇게 이런 거품 모양입니다. 높이하고 넓이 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음, 칠 센티미터는 안 됩니다. 육 점 오 정도 됩니다. 육 점 오. 높이는 납작한 거는 육 점 오고 조금 저 단지 모양은 팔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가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넓이는, 넓이는 구 센티미터고요. 납작한 거는 구 센티미터, 아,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이런 거 이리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구 센티미터도 있고 팔 점 오 센티미터도 있습니다. 이거 저 단지 모양 위에 거는 좀 이거는 팔 센티미터, 넓이가 팔 센티미터 좀 넘는다 보시면 되는 이런 화분입니다. 이거는 원래 저 삼천 원이었는데 이천오백 원으로 하겠습니다. 이천오백 원. 아주 예쁘게 이 단지 모양은 이건 네 개밖에 없습니다. 이건 네 개밖에 없고 납작한 거는 저 몇 개 없습니다. 이것도 그래서 세일 들어가는 겁니다. 이천오백 원입니다. 다음에는 토속적인 우린 한국 저 토속적인 그런 색깔의 화분 소개하겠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이것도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있고 이것도 국산입니다. 위에는 프릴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 있고 이거 두, 두 개고요. 이거는 저 뭐요 중창 이런 거 심으셔도 될 것 같은 이런 화분입니다. 얘는 저, 저 금빛 이렇게 테두리가 돼가 있고요. 다리는 위에도 동그란 건 아닙니다. 약간 굴곡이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있고요. 다 모양이 다 틀립니다. 이렇게 모양이 다 틀리고 색깔 이런 거는 똑같은데 모양이 약간씩 틀립니다. 이거는 둥근 모양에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돼가 있고 다리도 이렇고 이거는 약간 긴 화분입니다. 약간 긴 깊이가 좀 있는 화분 두 개예요. 이렇게 가지수는 아홉 개인데 원래 정상적으로 하시면은 저 삼만 칠천 원인데 이거 저 파격으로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빨리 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높이하고 넓이 재 보여드리겠습니다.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거는 높이는 십 센티미터. 이거 작은 거 이거는 저 팔 점 오, 높이가 팔 점 오고요. 좀 둥근 거 이거는 구 센티미터는 넘습니다. 좀 깊이 있는 거는 십 센티미터, 이렇게 십 센티미터고요. 넓이는 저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고요. 아주 작은 거는 아닙니다. 소형 화분입니다. 이거는 십 점 오, 이렇게 자면 더 크고, 이렇게 작은 쪽으로 하면 십 점 오, 이렇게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넓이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. 이거는, 이거는 넓이는 십 점 오, 이거는 십이입니다. 이렇게 십이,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것도 저 다육이를 심으시면은 다육이가 화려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저 다육이를 억수로 화려하게 이렇게 잘 보필하는 이런 화분입니다. 이거는 삼만 칠천 원인데 삼만 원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